자, 여기는 매표소 화장실이고요. 매표소에 왔습니다. 요금은 이렇습니다. 여기는 무인 매표소도 있습니다. 관람 시간은 이렇습니다. 9시 30분에서 오후 18시까지 하절기, 동절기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자, 실내는 이렇습니다. 여기 온실 입구입니다. 온실 입구. 근데 온실 입구는 오늘 너무 날씨가 더운 관계로 입구까지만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연간 회원제도 있습니다. 어른 3만원, 어린이 18,000원, 가족 회원은 4만원입니다. 식물원에 대한 전체적인 인포메이션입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포메이션.
해서
여기는 주재원입니다.
매표해야지 갈 수 있어요.
네. 여기는 1층 외부 주차장입니다. 지하에도 주차장이 있고 상당히 광범위하기 때문에 여러 곳에 주차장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부 산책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외부 산책로입니다. 여기는 식물 문화센터입니다. 자, 중간에 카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잠시 잠시 머무르고 쉬어갈 카페가 있습니다. 뉴레즈 카페. 자, 이제 드디어 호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가 마곡나루공원 호수입니다. 자, 이 길을 쭉 따라서 저쪽으로 넘어가시면은 한강으로 넘어가는 그 육교 다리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넘어가서 한강변을 산책할 수도 있습니다.
진짜 여기서 걸으면 얼마나 걸려요?
한 10분?
정말 5분에서 10분밖에 안 걸리는 거리예요?
빠르면 5분 정도? 상당히, 네, 상당히 가깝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됐어요.
어, 저 굴다리 빠지면 한강이구나. 어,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는 어디죠? 호수원이죠?
네.
저는 저기 오른쪽에 있는 빌딩들 마곡? 나루인가 여기가? 마곡인가요?
네, 마곡나루.
너무 좋아.
네.
이사 오고 싶어.
좋습니다. <laughs> 이사 오세요.
네.
호수 옆에 중간중간 이렇게 전망대도 있습니다. 이 전망대에서 전망을 할 수가 있는데 간혹 청둥오리도 있었는데 오늘은 잘 보이지를 않는군요. 새들이 지지고 있습니다. 저쪽 반대편이 올림픽도로입니다. 여기 이렇게 이쁜 꽃이 있습니다. 보라색 꽃. 이 꽃 이름은 붓꽃입니다. 붓꽃. 이렇게 있는 이거는 노랑 어린이 연꽃이라고 합니다. 노랑 어린이 연꽃, 질소와 인의 정화. 이 새는 무슨 새인지는 모르겠지만 오, 날고 있습니다. 오, 이렇게 노란 꽃이, 자, 무슨 꽃이지 한번 볼까요? 아, 여기 푯말이 있네요. 네, 달부처꽃입니다. 달부처꽃, 달부처꽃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달부처꽃. 이렇게 여러 군데 꽃과 화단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조깅도 하고 있습니다. 오, 여기는 연꽃이 많이 폈습니다.
뭐를, 어느 거를?
여기 저쪽이 다 그 R&D 센터 연구동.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게 LG 아트센터 건물.
네.
그 다음에 이쪽이 다 LG 사이언스. 전체 LG 연구센터고, 저쪽에 이쁘게 보이는 게 코롱.
어디가?
저기 저 벌집 모양, 예, 벌집 모양이 코롱. 저기 S-오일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올 줄 알았더니 날씨가 맑게 개이고 엄청 덥네요.
자, 아까도 보셨지만 저기 있는 게 코트야드 메리어트 호텔이고요. 저 앞에 보이는 게 코엑스에서 만들어 놓은 건물이면서 호텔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까 설명했던 LG 아트센터, 그리고 이게 잔디밭 광장이고요. 저쪽으로 쭉 LG 사이언스 파크입니다. 말했던 이게 코오롱이고요. 코오롱 연구센터. 뭐야, 눌리지도 않고 말하고 있었네. 여기는 장미밭입니다. 장미. 저쪽에 조금 폈습니다. 장미가 아직 피기 시작하는 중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포토존도 있고요. 좀 어린이 놀이터 있습니다. 저 CU 편의점도 있고요. 오늘 촬영을 마치고 이제는 학교로 돌아가겠습니다.